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헤롯의 죽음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두 달 동안 사도행전 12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12장에는 헤롯 왕이 등장하면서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헤롯 왕이 죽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헤롯 왕 그의 집안은 대대적으로 복음과 대적하는 역할을 하는 집안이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헤롯 왕은 예수님이 탄생할 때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베들레헴에 있는 2살 아래의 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그런 명령을 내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헤롯 왕의 삼촌인 헤롯 왕은 광야에서 복음을 전했던 세례 요한을 죽였던 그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이 헤롯 왕도 이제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이죠. 야고보 사도를 죽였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자, 그런 헤롯 왕이 이제 결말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헤롯 왕의 결말은 비참하게 죽는 겁니다. 근데 이 그의 죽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듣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18절과 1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시작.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아, 네, 네, 뭐, 예, 19절이 여기까지 있었죠. 죄송합니다. 자, 헤롯이요, 베드로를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구출하셨죠. 근데 날이 밝아서야 베드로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크게 놀라고 소동합니다. 헤롯은 이 소식을 듣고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헤롯이 생각했을 때 베드로가 구출된 것, 탈출한 것은 이 파수꾼들, 간수들 중에 공범이 있을 거라고 여겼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 일이 일어날 수는 없을 거라고 여겼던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베드로를 감옥에 가둘 때 그냥 가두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의 한 손에 쇠사슬을 묶고 그 손을 이제 다른 간수와 연결시켜서 묶었고요. 또 다른 손도 역시 그렇게 했어요. 두 손을 다 쇠사슬로 묶었고 그것을 감옥 안에서 간수 두 명에게 같이 묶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밖에서도 역시 두 명이 지키도록 했습니다. 이것을 3교대로 한 거예요. 혹여나 지쳐서 간수가 자면은 안 되니까 3교대로 해서 절대로 이 베드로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가 탈출한 겁니다.
그러니 이것은 분명히 간수 중에 몇 명이 교회에게 매수되어서 이제 베드로를 탈출하는데 도왔다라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범인이 나올 때까지 신문하고 그 범인이 만약에 안 나오더라도 모든 간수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한 것입니다. 헤롯이 이렇게 내리는 이 명령 속에 헤롯이 베드로의 구출 사건을 어떻게 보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헤롯은 철저하게 사람의 눈으로만 보는 사람입니다. 헤롯은 이것은 몰랐죠. 베드로 구출 사건에 누가 하신 것이라고요? 하나님이 하신 것을 몰랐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알 수 있고 볼 수 있고 그 의미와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12장의 이 부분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하신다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대표적인 것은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겉으로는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을 죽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죽으신 예수님을 사흘 만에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리하여 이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에게 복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복종하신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을 누구든지 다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복음의 사건을 이루셨습니다. 복음과 관련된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사건이다. 여러분들, 복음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하셨다입니다. 그래서 근데 하나님이 하신 일 중에서 복음의 사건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심으로 지금도 기적이라는 것이 일어납니다. 병이 고쳐지고요, 문이 열려지고요, 문제가 해결되고요, 하나님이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와 은총과 복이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이 기적과 같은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일상에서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은혜가 숨어 있습니다.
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지금 우리 삶 속에서도 펼쳐집니다. 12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천사를 직접 보내시는 경우도 있고 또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 어떤 섭리를 통해서 하시는 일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분명히 있음을 이 사도행전 12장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일을 볼 줄 아는 영의 눈이 열려야 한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의 눈이 밝아야 한다. 여러분, 헤롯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 그래서 사람의 방법만 생각하고 사람의 선에서만 판단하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을 영적 소경이라고 합니다. 영의 눈이 아주 어두워서 하나님을 하신다는 것을 생각하지도 못하고 알아보지도 못하고 사람의 선에서만 생각하다 보니까 사람이 공범이고 사람을 신문하고 사람을 죽이는 그런 사람을 잡는 일을 하고 맙니다. 요한복음 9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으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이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자 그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사건이 이것으로만 끝나지 아니하고 그 눈이 고쳐진 그 사람이 고침받은 그날이 안식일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왜 너가 이제 누가 너를 고쳤느냐 하면서 안식일에 사람을 고친 예수님은 구세주가 될 수 없다라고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하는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너희가 영적 소경이다라고 말씀하셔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이심을 그들은 알아보지 못해서 영적 소경이었어요. 근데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사실 우리는 영적 소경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은 떠 있는 상태인 줄로 믿습니다. 저 개인적인 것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저는 좀 영적으로 민감한 편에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특출난 것은 아닌데 약간의 그런 민감성이 저한테 좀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제가 꿈에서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놀라서 깨워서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마귀가 교회를 공격한다는 그런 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두렵기도 했고 또 깨어 기도해야 한다는 그런 마음을 가졌고 이것을 제가 수요일 저녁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나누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1년 동안 잘 대처해서 그런 마귀의 공격을 견뎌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말을 한 것의 의미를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의미를 아신 분은 아시겠는데요. 여러분, 영적인 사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영의 눈이 밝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다만 문제는 영적인 눈이 떠졌는데도 불구하고 어두워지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소경은 아니에요. 그 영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믿고 하는 눈은 분명히 열렸어요. 근데 그 눈이 어두워져요. 말씀과 기도에 소홀히 하고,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일상에서 아주 작은 죄라도 그렇게 내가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 눈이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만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볼 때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것들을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반응이 없는 거 보면 건 어떤 반응인지 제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이 영적 눈이 어두워지는 것, 사실 제가 느껴서 제가 말씀과 기도에 소홀히 할 때도 있죠. 그리고 어떤 작은 어떤 그런 범죄한 것들이 제게서 쌓이고 쌓이면 이렇게 감각이나 그런 눈이 어두워져요. 지금도 반응이 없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그럴 건데요. 그렇게 어두워지면 우리가 못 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걸 몰라요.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해요. 사람의 방법만 찾고 사람 의지하고 사람의 선에서 판단하려고만 해요. 그런 모습이 사실은 지금 우리 한국교회에 많아졌다라고 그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교회의 직분은 장로고 권사고 집사고 또 심지어 목사인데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이게 교회의 모습인지 세상의 어느 집단의 모습인지 구분되지 않는 것들이 교회에 자꾸만 발생을 해요. 우리의 영의 눈이 많이 어두워져 있는 상태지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놓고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눈이 어두워졌다라고 그렇게 진단을 하십니다. 너희가 벌거벗었지만 옷 입은 줄 착각하고 있구나. 너희가 가난하지만 너희가 부한 줄로 착각하고 있구나. 너희 눈이 밝아야 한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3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약을 사서 발라라. 한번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약을 사서 발라라. 저는 우리 양문교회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약을 바르는 은혜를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약이 뭐냐? 이 안약이 뭐냐면 복음이에요.
언약이 뭐라고요? 복음이에요. 제가 경험해 봤을 때 내가 복음을 묵상하고 복음을 설교하고 복음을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사모하면서 복음 안에 있는 삶을 내가 살려고 노력할 때 저의 영의 눈이 밝아지더라고요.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믿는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양문교회 성도들이 매주일 교회에 와서 사람만 보다 가지 마시고 복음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듣고 가슴에 여러분들이 품을 때 그것이 여러분에게 눈을 밝게 하는, 영의 눈을 밝게 하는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무늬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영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고 하나님이 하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쓰임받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이제 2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23절입니다. 23절이요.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 먹혀 죽으니라. 헤롯왕의 죽음에 대한 내용인데요. 헤롯왕이 벌레에 먹혀 죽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 유대인 역사가인 요세푸스라는 역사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유대인들의 역사를 많이 썼는데 이 요세푸스의 글을 따르면은 헤롯이 급성 복통으로 5일 동안 신음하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장 속에는 회충이 단단한 공 모양으로 형성되어서 장폐색증이 일어나서 죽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일반인이 본 헤롯의 사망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다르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예요. 그리고 누가의 본래 직업은 의사예요. 의사. 의사라면 아마 장폐색증이란 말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의사는 그런 거 많이 배운 사람이고 아는 사람이니까. 근데 이 누가는 그런 말 한 일체 없어요. 오히려 영적으로 보니 하나님이 치셨다요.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치셨다. 아, 영이 깨어있는 사람, 영의 눈이 밝은 사람은 보는 게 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의 죽음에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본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왜 헤롯을 하나님이 치셨을까? 그 이유를 이제 들여다보는데, 물론 여기 23절에 그 이유까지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저를 고민하게 했어요. 저를 혼돈스럽게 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12장에서 우리가 보면 아시겠지만 헤롯은 교회를 핍박한 사람입니다. 야고보 사도를 죽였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감옥에 가뒀던 사람입니다. 12장 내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23절에 헤롯이 죽었는데 하나님이 치셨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교회를 핍박해서 하나님이 치셨다라고 말하면 더 은혜로울 수도 있어요. 더 이해가 쉽게 될 수도 있어요. 아니, 교회에 위로나 힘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쓰면은 이제 교회가 이제 뭐죠? 힘을 얻죠. 만약에 누군가 교회를 핍박하거나 예수 믿는 나를 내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날 핍박하면은 이 말 딱 갖다 놓고서는 교회 핍박하면 큰일 나. 하나님이 치시면 너 죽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23절은 그렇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coughs> 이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교회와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그 내용으로 쓴 게 아니에요. 사실 목사의 설교가요, 유혹이 있어요. 어떤 유혹이냐면 성도 여러분들이 듣기 좋은 소리 하고 싶은 유혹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설교하면, 이런 내용으로 설교하면 은혜 받을 것 같아. 좋아할 것 같아. 기뻐할 것 같아. 뭐 그런 유혹이 있어요. 근데 이 사도행전 저자 누가는 그런 유혹이 넘어가질 않은 거예요. 성도들이 듣고 싶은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하고 싶은 내용을 쓴 거예요. 성도들이 꼭 들어야 할 내용을 쓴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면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를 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딱 쓰니까 이제 이 헤롯의 죽음은 교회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경고가 된 거예요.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를 치셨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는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섬긴다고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한다고 생각했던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시겠냐 이거예요. 근데 23절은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경고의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헤롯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았느냐, 그 내용이 이제 앞절에 있어요. 헤롯이 왕복을 입고 단상에 서서 사람들에게 연설을 했어요. 근데 백성들이 듣고 소리를 칩니다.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라고 하면 소리를 친 거예요. 근데 여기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고 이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좋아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이게 그렇게 심각한 문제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 오늘 날 우리 목사님들도 그렇고 저도 사실 좀 그런데요. 이런 거 은근히 즐겨요. 성도들이 좋아하는 거, 칭찬하는 거, 아멘하고 은혜 받았습니다 하는 그거 은근히 기대하고 즐긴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예배 끝나고 나갈 때 은혜 받았습니다 얘기하면 더 좋아요. 사실 지난주 목요일 날 제가 대전에 가서 목원대 채플에서 설교를 했잖아요. 설교 잘했어요. 그래서 설교 시간에 많은 학생들이 또 교수님들이 아멘 하시고 예배 후에 악수하는데 은혜 받습니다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성도들보다 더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분이 좋았고요. 우쭐댔죠. 그리고 그 사진을 이제 우리 교회 단톡방에 올렸어요. 또 역시 여러분들이 또 칭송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우리 목사님 승승장구하신다고 하면서 아, 좋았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좋아하면서 내가 웃고 있을 때 갑자기 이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헤롯이 하나님 영광 돌리지 않아서 죽었다는데, 하나님 치어 죽었다는데. 이 말씀 제가 이제 이번 주에 무슨 설교할까 이제 하면서 이제 말씀을 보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큰일 났구나, 이거. 내가 지금 죽을 짓 했구나. <laughs> 아, 바로 회개했어요. 사람 볼 때는 사람들 다 그렇게 하는데, 목사님도 다 그거 좋아하는데, 뭐 사람의 칭송 영광 받는 게 뭐 그렇게 나쁜가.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이게 죽을 수도 있는, 하나님이 치실 수도 있는 일이라는 걸 하나님이 경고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coughs> 여러분, 교회는요 철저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곳입니다. 왜냐하면요, 복음이 갖고 있는 목표가 뭐냐면, 계획이 뭐냐면, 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는 것이 복음의 목표예요.
여러분들이 구원받게 하는 것만이 목표가 아니라 그걸 통하여서 더 나아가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그 성도들이, 자녀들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하게 하는 게 복음의 목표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음 안에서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랬어요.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하셨대요. 심지어 믿는 자를 구원하신다는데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택한 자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복음 앞에서는 자랑치 못하게 하셨어요. 내가 이래서 구원받았다. 내가 이렇게 착해서 선한 일에서 잘생겨서 구원받았다. 이 말 아무도 못하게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하셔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 고백하도록 하나님께서 복음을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을 받은 사람은, 복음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에 대한 반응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아까도 저도 말씀드렸지만 교회 안에 하나님 영광보다 사람 영광이 자꾸 채워지는 게 보여요. 사람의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박수받고 싶고 그런 것들이 은근히 자꾸 생기는 거예요. 제가 지방의 감리사가 되어서 지방의 행사나 연예 행사를 자꾸 이제 오라고 하니까 가기 싫은데 정말 그런 저 가고 싶지 않아요. 근데 오라고 하니까 가요. 가는데 연예 행사 예배가 있잖아요. 근데 예배에 사람 영광이 너무 많은 거야. 그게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배 이제 끝날 중에 내빈 소개가 있어요. 이 예배에 어느 목사님, 어느 장로님 오셨다고 다 인사시키면서 박수 치는 거야. 난 그거 볼 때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야. 우리 지방의 여선교회 개사기 때 여선회장님한테 우리 지방은 내빈 소개 좀 하지 말라고. 예배 때 내빈이 어딨냐고. 영광은 하나님께만 올려드려야지. 무슨 손님이 어딨냐고. 뭐 귀빈이 어딨냐고. 우린 다 예배자라고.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근데 우리 여성회장님이 알아듣고 안 하시더라고요. 이제 장로회나 남성회한테도 해야죠. 아니, 교회 안에 사람 영광이 자꾸 채워지는 게 교회가 여러분 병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내 몸에 물이 차면 아픈 거잖아요. 응? 제가 요즘 갑자기 오늘 아침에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내한테 나 오늘 무릎이 아프다 했더니 당신 아프면 버린다 막 그러시더라고요. 반응이 저러면 안 되는데. <laughs> 여러분, <laughs> 여러분의 몸에 무릎에 물 차면 아프잖아요. 사람 영광이 사실 물이거든요. 교회에 있지 말아야 할 물이거든요. 교회를 아프게 하고 병들게 하는 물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헤롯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 경고하시는 거예요. 이 물 좋아하지 마라. 진짜 생명수, 예수의 생명수 찾아야지 사람의 영광 찾지 마라. 그거 즐기지 마라. 그래서 지난 목요일 날 이 말 하나님 깨닫게 하셔서 제가 시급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고. 그리고 오늘 예배 이제 말씀 준비하고 예배 찬송하는데 예수 보혈 찬송하는 찬양이 얼마나 귀한지. 예수 보혈 찬송합시다 이 찬양이요. 찬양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예수 보혈을 주시려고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데 내가 이 찬송을 내가 입술로만 했구나 그동안은. 어우, 주님 죄송합니다. 회개가 되면서 온 마음 다해서 예수님 보혈 찬양하려고 그렇게 했었어요. 예배 전에 찬양도 할 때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시옵소서 찬양했잖아요. 예수님, 나의 왕이신 예수님 이곳에 오셔서 우리를 다 좌정하사 이곳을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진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이 고백을 하면서 그 가사를 묵상하는데 벌써 시간이 다 됐더라고요. 우리 양문교회 사람 영광 말고 하나님 영광으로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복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로 삼으셨어요. 그리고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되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은혜와 은총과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근데 그걸 갖고 내 영광 삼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 결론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능력을 자기 자랑이나 자기 만족이나 교만으로 삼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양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